네.
생각보다 휘발못이시네요.
자, 다음 컨텐츠는 밸런스 게임인데요.
아, 밸런스 게임.
너무
이거는 문제에 대해서 질문을 하실 수 없습니다.
그냥 답변만 일단 하세요.
가정 이런 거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냥 바로 골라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나는 힙담화를 구독 중이다, 아니다.
아니다.
나 갈게.
나는 힙담화 출연한 것을 인스타에 올릴 것이다. 그렇다, 정말 그렇다.
아니다.
아 진짜. 랩 실력 권우찬, 조우찬.
<laughs>
그렇죠.
권우찬.
<laughs> 이걸로 열 개. 이센스랑 새우깡에 소주 마시기. 트와이스 멤버 한 명이랑 코스 요리 먹기.
트와이스죠.
어, 보셨죠? 형수님.
<laughs> 기리보이는 가사를 개잘 쓴다, 개못 쓴다.
걔 잘 쓴다.
야.
더콰이엇이 더 잘하는 것은 랩, 얼굴.
랩.
오호.
가수 비가 힙합 씬에 뛰어든다면 흥할 가능성이 있다, 가능성이 아예 없다.
없다.
더 심한 것은 미쓰라의 타블로빨, 최자의 개코빨.
와, 왜 이렇게 위협을 위협감이 느껴지죠 이게?
싸움부터 못하는 사람 고르는 거 아닙니다.
미스라.
오.
미쓰라의 타블로빨. 딥플로우와 저스디스와 셋이 온천 여행 가기. 비프리와 윤비와 롯데월드 가기.
아, 딥플로 저스티스 쪽으로.
어, 어, 뒷불러졌어.
한 달 동안 반드시 해야 한다면 노엘이 운전하는 차 타고 출퇴근하기, 만취한 정상수 오 킬로미터 걸어서 집에 데려다주기.
아, 아, 어떻게 이런 질문을 생각하셨어요? 근데? <laughs> 노엘 쪽으로 합시다.
어, 노엘. 오. 다음입니다. DanceD 바돈.
오, 댄스 디죠.
오, DanceD. 나의 힙합 지식은 대한민국에서 top 텐 안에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들어간다로 할까요?
<laughs>
힙합 플레이어, 힙합 에리.
<laughs> 답을 알고 계시지 않나요?
답을 해주세요.
<laughs> 힙합 엘리.
마지막 질문. 딸, 아내.
와, 이거 진짜 나쁘다. 어떻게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어.
아니, 나 다른 의도 없습니다.
엄마 아빠보다 더 나쁜 것 같은데 이거는?
그냥 두 단어 중에 더 마음에 드신 분.
단어, 단어, 단어.
예, 다른 의미가 전혀 없습니다.
어,
이름절이 좋은지 이음절이 좋은지 그런, 그런
어, 어.
아, 이름 소리 좋네요.
거예요. <laughs>
어. 보셨죠?
아, 형님 아까 그 트와이스 좋아하시고요. <laughs> 따님 더 좋아하십니다. 아, 근데 나 생각보다 조회수 잘 나올 것 같은데?
저 잘하시는데 재밌게?
어, 느낌이 생각보다 좋아 지금.
뭐 그랬잖아.
응. 아, 근데 나 같아도 씨발 이센스랑 새우깡 소주 마시는 것보다 트와이스 멤버랑 코스 요리 먹지. 와, 근데 이거 충격인데? 기리보이랑 더콰이엇 너무 충격이야.
아, 이거 맞지.
생각보다 힙합을 모르시네. <laughs> 군의관은 매일 진료 보시는 거예요? 병사들?
그죠.
코 때문에 비중격 때문에 한번 가봤어. 이거 원래 코를 이렇게 망가뜨리고 하는데 코를 높일 수 있다 해서 진짜 간 거거든요, 저는.
아, 진짜요?
코를 망가뜨리고
아니 그러니까 비중격 축농증 때문에 코를 뭐 이렇게 부시고 다시 세우나 봐.
뭔 소리야?
그러면은 축농증 때문에 왔어요 이러면 코 좀 부셔주세요 하면은 잠깐만 개머리판 좀 자, 이제 리뷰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절
유튜브 구독 중에 근데 채널이 몇 개 있으실 거 아니에요?
아, 맞아, 맞아.
구독을 잘 하는 편은 아니에요, 솔직히. 게임 스토리 영상 본다 그랬잖아요. 그 채널 세 개 있거든요. 그 세 개가 다예요.
아, 세 개나 하세요?
진짜?
아, 같은 그 게임 그거를 세 개나?
그러게.
그러지 별로 안 하시네요?
아하.
댄스님이 인스타가 전부 다 리뷰는 아니지 않아요?
딸 사진 오십 개마다 올라가는 딸 사진.
딸. 아내 사진 없고 또 딸 사진만 있는 거네요.
어.
아무튼 다시 한번 해보죠.
오 번이 뭐였어요?
마음대로 하십시오.
아까 오 번은 빼자 그래도.
아,
형 오 번 빼자.
그래.
어. 아, 물어는 볼게요.
아,
아니, 아니 이거
한번 한번 해볼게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누워서 오줌 누기, 엎드려서 똥 누기.
<laughs> 아, 진짜 이게 뭐야?
그래서 제가 안 한다 했잖아요. 오시기 전에 저희 작업실에서 편집장이랑 같이 회의를 했어요.
네.
근데 그 편집장이 갑자기 야, 누워서 오줌 넣기 어땠냐? 존나 웃긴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하자. 근데 지금 여기서 하려니까 너무 쪽팔린
와.
민망스러운 거야.
거예요. <laughs>
아, 편집점 왜 그러세요?
밑에 막
그러니까 선생님 왜 그래?
<laughs>
너는 뭐가 좋냐?
<laughs>
어, 리플로 달아주세요.
그건 넘어가시고, 원래 그 조우찬 헤이터세요?
어. 뭐 헤이터는 아니고
<laughs> 랩 실력은 조우찬 쓰레기로? <laughs> 이 센스. 아, 근데 이거는 사실 저희가 하면서도 아까 아, 이거 너무 밸런스 붕괴다.
오마이걸 정도면은 이센스로
아, 아 취향, 우리가 취향을 고려 못했네.
<laughs> 트와이스는 너무 세고.
심지어 처음에는 수정하기 전에는 트와이스 멤버 중 한 명이 아니고 그냥 트와이스였어요. 더 셌죠, 그러니까.
어...
트와이스 한 명이랑 밥 먹는 게 낫지 않아요?
한 명이 더 나을 것 같긴 해요.
그쵸?
어, 난 아홉 명이 좋을 것 같은데?
어.
아니지.
그게 이게 좀 다른가?
다르지.
음. 한 명이 더 나을 것 같긴 해요.
그쵸?
어.
어.
자, 그 다음에 기리보이 가사 논란인데 이건 저희가 논쟁을 여러 번 했어요.
예, 예.
네, 저는 잘 쓴다였고.
네.
생각보다 휘발못이시네요.
<laughs>
<laughs> 기리보이가 가사를 개잘 씁니까?
잘 쓴다는 게 시적으로 써야 되고 그러는 건 아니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자기 느낌을 살릴 수 있으면은 그게 잘
음.
그래.
쓰는 거라고 생각해요. 기리보이 가사는 어쨌든 간에 매력 있고 개성 있고 그러면은 잘 쓰는 쪽이죠 뭐.
음.
알겠어? 공부 좀 해라, 좀 힙합 좀.
알았어, 알았어.
아, 참.
더콰이엇이 못생겼다고 생각하세요?
<laughs> 공격적이 되신 것 같은데 약간.
아니, 이것도 사실 이제 이 형이랑 저랑 정말 극명하게 갈리는 건데, 더콰이엇 랩 잘하는데 다른 거에 비해서 그래도 랩 실력은 좀 현저히 떨어진다.
네.
현저히 떨어진다.
어, 이렇게까지 발언하고 싶어 나는.
아,
음, 더콰이엇이 연구를 막 해가지고 이렇게 뱉는 거는 아닌데 대충 뱉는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항상 그 느낌이 배어있다는 거가 그래서 잘한다는 거 아닌가?
음, 맞아, 맞아. 맞아, 그게
꾸준히 대충 뱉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어려워요 그거.
그런가?
짬에서 나온 바이브라는 거에 모범 답안.
음, 맞아, 맞아.
그게 더콰이엇인 것 같아요.
어, 그거면 제가 납득을 하겠습니다.
맞아, 맞아.
비의 랩을 그 깡에서의 랩을 듣고 역겨우셨나요?
가능성이 제로라는 건 거의 토했다는 뜻 아니에요?
음, 아, 나는 제로라는 뜻을 토할 때밖에 안 쓰거든.
보통 우리가 토할 때 아 씨발 제로했다 이러잖아.
어, 어, 어.
어.
음.
플로우 저스티스와 온천여행, 비프리와 윤비, 롯데월드는 아까 되게 빠르게 대답하셔서
어, 뭐.
그러게 생각보다.
네.
비프리, 윤비, 롯데월드는 진짜 절대 싫은 거예요.
비프리랑 같이 이게 상당히 불편해요.
아,
일련의 사건을 볼 때, 어, 네, 그쵸.
트레인. 그쵸? 그래도 윤비가 이겼으니까 윤비가 좀 방어를 해주지 않을까. 노엘 대 정상수였는데 교통사고로 죽는 게 맞아 죽는 것보다 낫다.
음. 꼭 죽는 거로 결말이 나야 되는 건가요? 이 비교가?
아, 그런 건 아닌데.
근데 나 같아도 이거는 노엘일 것 같아.
그래.
이거는 이 킬로미터로 할 거 그랬다.
오 킬로미터 걷는 거보다
그러니까 이 킬로미터로 하지.
근데 이 킬로미터라도 답은 앞에 납니다.
아 그래요? <laughs> 오케이.
네.
댄스디 다돈인데 많이 하신 것도.
댄스디 입장에서 보면은 다돈은 별로 좋은 래퍼는 아니에요, 솔직히 말해서.
아, 댄스디 입장에서 보는
오,
예,
다돈은
오 되게 멋있다. 이 표현
예,
어, 그러네, 그러네.
되게 멋있다.
예, 예. 이거 제가 혼자 쓰는 가사 중에 닷원이 랩을 하고 댄스디가 까고 권우찬은 돈을 댄다, 뭐 이런 거 있거든요.
오 되게 멋있다. 오 좋다. 진짜 좋다.
힙합 지식 top ten 들어간다.
일단 국내 힙합 한정이고요. 이거는 외힙은 솔직히 생각보다 잘 몰라요, 저는.
음, 음.
근데 국내 힙합 한정이면 솔직히 말해서 원탑 아닐까요?
있어가지고.
Top one, 닷원 말고.
아,
<laughs> 아, 마음에 들었어. 저 라임이 마음에 들었어.
어. 아, 오늘 하나 했다.
형수님이랑 다투셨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아니 아까 트와이스랑 굳이 밥을 꼭 먹겠다고 하시고
<laughs> 인형아 사랑해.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오늘 준비하는 게 다 끝났습니다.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저는 관종기 좀 있는 사람이라 가지고 이렇게 물어봐주면은 좋아하는데 오늘 정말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저희 둘의 기대보다도 촬영 분위기가 좋았어가지고 재밌었고, 마지막으로
음, 맞아. 아리야!
난 자유롭고 싶어.
고생하셨습니다.
지금 전투력 수치 백십일 퍼센트. 입고 싶은 옷 입고 싶어.